어, 많이 아시는 관객분들도 계시겠지만 어, 저희 타임티켓을 통해서 처음 접하시는 관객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이름, 배역, 그리고 약간의 티엠아이가 들어가 있는 오늘은 밤공이니까요. 별자리까지, 네, 자신의 별자리까지 좀 소개 짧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laughs> 아니시면?
아, 저, 네, 어, 저, 저부터 할까요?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뮤지컬 이매지너리에서 천재 뇌과학자 준 베이커 역을 맡은 배우 강찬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별자리 너무 오랜만인데요. 저는 삼월 십오일 생으로 물고기 자리입니다. 물고기 자리.
안녕하세요. 저는 방진의고요. 리아 역을 맡았습니다. 그리고 별자리는 쌍둥이 자리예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매지너리에서 카이 베이커 역을 맡은 이휘종입니다. 저는 생일이 이제 오월 십오일 스승의 날이고요. 별자리는 제가 알기로는 황소로 알고 있긴 한데 집에 가서 한번 다시 찾아보겠습니다.
그죠? 요, 너무 오랜만에 또.
네. 별자리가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네.
아, 네, 세 분 저희 타티네쇼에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가 총 네 가지의 질문을 준비를 했는데 첫 번째 질문 그럼 먼저 드려볼게요. 어, 저도 이매지너리를 정말 재밌게 공연을 관람을 했는데 이게 다른 공연들과 다르게 어, 조명 장치도 되게 많고 소품들도 많고 또 아기자기한 이제 소품들도 되게 많, 많은 것 같아요. 또 이런 것들을 이제 본 공연에서 어, 배우들과의 합도 그렇고 감독님과의 합도 그렇고 좀 맞출 게 많아 보이는데 혹시 공연을 하시면서 이매지너리로 지우고 싶었던 실수들이나 아니면 재밌었던 에피소드 있다면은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혹시 게, 있으신 분 계실까요?
근데 뭐 공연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사실 워낙 우당탕탕 유쾌한 <laughs> 작품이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좀 실수들도 생기고 아까처럼 화분 놔야 돼.
음.
<laughs> 아까 오늘 너무 뭐가 많아가지고 헷갈리고 <laughs> 뭐 그런 것도 있었고 그리고 아 뭐 자랑은 아니지만 무대를 본의 아니게 부신 적이
네.
무대를 부셔요?
네네 좀 몇 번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 무대 감독님이 항상 <laughs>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이, 예, 이 계단들이 좀 잘못하면은
네.
아, 계단들이요?
예
혹시 그럼 부셔지면은 바로 그렇게 복구가 되는 건가요?
해야죠.
아,
또 공연은 해야 되니까. <laughs> 그래서 예, 그래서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도희 감독님께 <laughs> 죄송하다는 말씀을 <laughs> 드립니다.
아, 그래도 열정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 부실 정도로.
네.
아, 네. 그러면 저희가 두 번째로, 어, 두 번째로 준비한 질문, 이번에는 캐릭터별로, 개인별로 한번 드려볼게요. 어, 가장 먼저 카이 역할을 맡아주신 휘종 배우님께 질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극 중에 카이를, 카이, 카이는 기분에 따라서 이제 영화를 N차 관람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혹시 휘종 배우님도 어, 인생 영화나 아니면 N차 관람했던 영화가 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음, 인생 영화는 저는 매일 얘기하는 거는 이제 인생은 아름다워, 로베르토 베니니 감독의 인생은 아름다워를 늘 이야기하고, N차 관람을 정말 많이 했던 거는 <laughs> 뭐 그때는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영화관에서 세 번을 본 영화가 이제 그 원빈 <laughs> 주연의 아저씨라는 영화를 제가 그때 너무 그거에 약간 빠졌었나 봐요.
어, 아,
그리고 이제 집에서 한 다섯 번 넘게 본 거는 이제 트루먼 쇼.
음,
그래서 사실 저의 인생 영화는 그렇게 두 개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트루먼 쇼의 가장 최애 장면 혹시 있으시면
아무래도 그거 아닐까요?
마지막.
정말 다 아시겠지만 이제 뭐 굿모닝 그, 그 하잖아요. 그 대사도 정말 유명하고, 근데 제가 기억 남는 건 이제 결국 배 타고 끝에 도달했는데 하늘인 그냥 벽이 있었고 거기서 이제 막 소리 지르는 짐 캐리가 사실 저는 제일 명장면이지 않나.
아, 맞아.
네.
저도 좋아하는 영화인데 혹시 안 보신 분들이 계셨으면, 계신다면은 저희 휘종 배우님 픽이니까 한번 돌아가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음, 준 역할을 연기하신 배우님, 아, 찬 배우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공연을 보면은 어, 아침마다 베이글이랑 크림치즈를 또 같이 먹고 데이터 정리를 하면서 약간 제이, 제이적인 면모를 많이 보이고 있는데 혹시 배우님도 준처럼 자기만의 제이적인 면모가 보이는 루틴이 따로 있을까요?
네. 루틴. 음. 루틴이라고 뭐 거창하게 말할 건 없고요. 일단은 일어나서 항상 목 상태 체크. <laughs> 일어나자마자 눈 뜨기도 전에 음, 음, 망했다.
어... 음.
약간 이런 <laughs> 그게 보통 루틴인 것 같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요즘에는 약간 나이를 좀 먹었나 봐요. 요즘에 <laughs> 일어나서 그 아침 햇살 받으면서 산책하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렇게 안 보이세요?
그래서
어... 워라밸이 좋네요, 형.
아 그래 근데 잠을 좀 포기하고 조금 일찍 일어나요. 음, 그래서 좀 이런 자연 풍경들 보면서 그 강 따라서 한 바퀴 걷는 거 좋아서 요즘에는 아침에 좀 일어나서 커피 한 잔 들고
아. 오.
산책도 하시고.
네네네 그렇게
혹시 그러면은 어, 배우님만의 약간 목 관리 꿀팁 같은 것도 있으실까요?
목 관리 꿀팁이요. 사실 야식을 안 먹으면 목이 좋습니다.
음. 음.
목에.
<laughs>
맞아.
근데 또 안 먹을 수 없잖아요.
그쵸?
그러면 먹으면 앉아서 잡니다.
가끔은. 음.
그러면 <laughs> 그러니까 결국에는 역류성 식도염 때문에 이제
아, 우와.
음.
성대에 데미지가 가는 거니까 이제 거의 수직으로 자요.
음.
뭐 많이 먹었을 때는 다음날 공연이 있으면.
음.
근데 일어나면 누워 있더라고요. <laughs> 근데 어쨌든 그래도 몇 시간이라도 이렇게 잡니다.
음.
네.
음.
네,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질문은 어, 저도 굉장히 궁금한 질문이기도 한데 제가 공연을 보니까 이제 리아와 처음과 마지막을 이제 같이 등장한 소품이 있는데 바로 화분인데요. 혹시 어, 진희 배우님의 그 화분의 의미 어떤 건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이게 바로 카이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등장했을 때는 이 카이가, 예, 이렇게 막 말라 비틀어져 있어요.
아, 이게 무슨 말이에요?
<laughs> 이 생명력을 잃어가지고 이렇게 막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이렇게, 이렇게 막 물을 줘도 자라지 못하고, 근데 이렇게 꽃을 나중에는 피웁니다.
예? 음. 음.
그래서 참 아름답죠? 네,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카이 곧 이 화분의 이 화분입니다.
음.
진희 배우님만의 화분의 의미는 카이다.
네.
네, 아, 멋있습니다. 네, 제가 보니까 진희 배우님의 그 리아를 뜻하는 라일락의 꽃말이 추억이라고 어, 네, 들은 것 같, 어제 말씀해 주셨어요.
네.
그래서 어, 오늘 저뿐만 아니라 어, 여기 모든 계신 분들이 따뜻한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이. 네, 세 분 모두 정성스러운 답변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 순서로 저희 럭키 드로우 순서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죠?
어, 저희 럭키 드로우는 어, 배우분들이 직접 추첨을 해주실 예정이고요. 총 아홉 분께 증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상품은 타임티켓 삼만 원 상품권 세 분, 그리고 사인 폴라로이드 세 분, 사인 프로그램북 세 분 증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타임티켓 삼만 원 상품권 세 분께 어, 한 분씩 추-, 뽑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삼만 원 상품권 들어갑니다.
네.
두구두구두구.
어? 우와, 누나 짱이다.
뿌듯하네.
어?
음. 네.
해당 상품은 저희 공연 끝나고 엠디 부스로 오시면은 네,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발표해 주세요.
네. 아, 어, 네. 자, B열 이 번입니다.
B열 이 번 혹시 계실까요?
아, 저기 계신 것 같아요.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G열 팔 번
G열 팔 번 혹시 계실까요? 아, 네, 계시네요.
계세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삼만 원.
네, 마지막으로
자, 저도 G열 이 번입니다.
G열 이 번이요. G열 이 번 혹시 계실까요?
어, 계시나요?
아, 네, 축하드립니다.
예!
공연 끝나고 엠디 부스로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상품으로 사인 폴라로이드 세 분, 한 분씩 한번 뽑아볼게요.
네. 어, 아까 폴라에 사인했는데 마음에 드는 폴라였어요.
음. 어, 맞아요. 엄청 예쁘게
음,
네.
나왔던데.
음, 음.
꽃이랑.
과연?
<laughs>
타짜 같아요.
그죠.
음.
자, 특별히 이 상품은 직접 증정을 해주신대요, 배우님들이.
음. 오!
어.
그래서 지금 제 손에 포카가 이렇게 들려가, 들려 있는데 한 장씩 나눠드릴게요.
네. <laughs>
아, 각자 얼굴이군요.
어머, 자기 얼굴.
네, 발표해주세요.
뭔가 부끄럽네요. 다가가나요? 아니.
그래서
아.
직접 증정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나가가지고 다가가지고.
자, 이.
So sweet. 폴라는요. C열 십삼 번. 저쪽이세요? C열 십삼 번. 아, 아, 네네네.
어, 어. 우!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어, 리아의 이 포카를 받으실 분은 B열 십일 번.
아, 여기 계시네.
어, 축하드립니다.
좋은데?
자, 저는 A열 십육 번입니다. 어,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저희 사인, 사인 프로그램부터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이거 되게 따끈따끈한 거잖아요.
응, 그렇죠.
맞아요.
나온 지 얼마 안, 안 됐.
어, 맞아요.
어, 어. 아, 그렇군요.
아,
네.
지금 쿠폰을 드릴 거고요. 쿠폰 안에 이제 증정, 어, 가능한 기간이 써져 있을 거예요.
아,
아, 교환권이구나.
그때 다시 찾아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어, 두 장이, 두 장 드리고 싶어요.
어? 그래도 돼요? 두 장? 하나는 제 사비로? 그건 돼요?
어때요? 우리 하나씩 사비로 해가지고 두 장씩 뽑는 거야? 아, 그렇게 해도 돼요?
허락해 주셨어요.
아니, 약간 애써 끄덕이는.
아, 두 장씩 합시다, 형.
네, 좋아요.
그럴까? 그럼 저도 하나 더 뽑겠습니다.
배우님들이 직접 사비로 증정하는 어, 너무
음, 음. 네.
좋아요, 좋아요.
의미 깊을 것 같아요.
네.
오. 그럼 발표할까요?
네, 발표 부탁드립니다.
네. 어, A열 육 번.
오.
아,
아.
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네.
I열 칠 번.
아이열 칠 번. 아, 네, 축하드립니다.
아, 네. 축하드립니다.
G열 일 번 현장 판매. 축하드립니다. 또 F열 사 번.
아,
어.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저는 B열 구 번.
B열 구 번.
유. <laughs> 그리고 D열 삼 번입니다.
아, 다들 그렇게 놀라시네요.
아.
어, 네, 그러면 그 쿠폰을 저에게 주시면은 저희가
아, 네.
아, 네.
체크해놨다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결제는 연락 주세요. <laughs> 어, 이것도 다 드려야 되나요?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포토타임 시간이, 시간인데요. 어, 배우분들이 무대 왼쪽과 센터, 오른쪽 포즈를 취해주실 예정입니다. 여러분들도 멋진 순간 놓치지 말고 카메라에 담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네, 조금만 앞으로 나와주시면.
누나 이런 거라도 드릴까요? 누나 얼굴 가까이.
네, 준비되셨을까요? 네, 왼쪽. 네, 그 다음에 센터. 최대한 귀엽게. <laughs> 센터니까 조금 오래 할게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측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포토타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의 특별한 순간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배우님께도 어, 유월 십구일에 이매지너리 관객들과 함께한 소감과 어, 마무리 인사 짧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상 순서가 그렇게 되네요. 자리가. <laughs>
저, 저를 너무 따뜻하게 바라봐주고 계셔가지고. <laughs>
어, 사실 이제 파티네쇼 타임티켓, 네, 처음 이렇게 이벤트 해봤는데요. 또 이렇게 전문 엠씨분도 계시고 고품격 이벤트였던 것 같아서 또 색다른 느낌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좋은 기회로 또 여러분들께 이렇게 선물도 드리고 우리 공연 홍보도 할 수 있고 있어서 이렇게 할 수 있어서 행복했고요. 저희 이매지너리 끝까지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는 이렇게 뵈서 너무 좋았어요. 불이 켜지니까 너무 다르네요. 너무 반가웠습니다. 사랑합니다.
어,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공연이 끝났는데도 이렇게 남아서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선물 받으신 분들 축하하고 못 받은, 못 받으신 분들도 어, 오늘 하루 행복하게 바라면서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새 배우님들과 함께 이야기 나눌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laughs> 네. 자, 이렇게 타티네쇼와 함께 오늘 함께한 오늘의 추억 오래오래 간직해 주시길 바라고요. 안전하게 귀가하시고 앞으로도 저희 타, 타임티켓 좋은 작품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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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